안녕하세요, 햄찌입니다. 빨간 내복 야코 채널이 오래되면서 여러 히트곡들이 나왔는데요. 오늘은 야코 채널의 히트곡들로 야코가 노래를 만들었다고 합니다.
여러분 준비되셨나요?
네!
소리 질러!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호황항 항항항항. 옛날 옛적 포파포프시라는 간장 공장 공장장이 있었다. 응 어쩔 TV 응 저쩔 TV Holy moly guacamole 오이 도대체 왜 먹냐고 괜찮으시겠어요? 일어나라 케일은 내 친구야. 이 노래는 세상에서 제일 빠른 노래는 아마 아니겠지만 라이브는 절대 불가능. 화났어? 아니 화났어. 자라나라 나의 머리야. 왼쪽 오른쪽 45도 위아래 아무것도 못하죠. 팥붕 슈붕 고를 게 뭐가 있나 핵쟁이 놈들아. 치킨 피자 족발 닭발 햄버거 떡볶이 또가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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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봉도 치약 고마워. 조져지는 건 나였. 무야호 무야호 우리 아버지 이름이 준발인데 멈춰 멈춰 아무 말 대잔치 돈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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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뚜.
우리 아버진데?
혹시 제 말 불편하셨다면 죄송합니다.
이렇게 많은 노래가 나왔다니 사실 여러분의 사랑이 없었다면 이 노래들은 나올 수 없었을 겁니다. 항상 감사합니다. 그리고 사랑합니다. 야코 최고!
하몽이랑 함께 최고의 작곡의 콤비.
아이시테루.
챗, 뭐야? 분위기가 너무 훈훈해서 참을 수 없어.
그리고 여기 저와 아주 오랫동안 함께해준 최고의 친구 햄씨에게도 박수 부탁드립니다.
뭐야?
햄씨, 우린 널 좋아해.
넌 내 최애야.
네 인형도 있어.
항상 그 자리에 있어줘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